금감원이 삼부토건이 이른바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뜨는 과정에서 수백억 원대 주가 조작이 있었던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거기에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에 삼부 체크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곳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컨트롤타워로 알려진 이종호 씨가 있었습니다. 임 전 사단장 등과의 약속 이야기를 하다 뜬금없이 삼부 내일 체크하고라고 말합니다. 대화가 오갔던 오월, 천 원대였던 삼부토건의 주가는 칠월 오천 원대까지 뛰었습니다. 주가 조작 의심이 일었고 금융감독원은 지난해 구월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사건은 엄청난 큰 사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많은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검찰도 이 사실을 알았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이복현 금감원장도 검찰 출신이고 이것을 특수부 수사를 하면서 알았던 당사자이기 때문에 이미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밖에. 이제는 김건희 상설특검에서 금감원에 대한 부분도 수사 대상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하고 다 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 다 이제 아주 뭐야, 저기 그런 어떤 가족 사이고.
예. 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은 대통령 권력을 이용한 중대 카르텔 범죄입니다. 일단은 이종호와 김건희와 삼부토건 간에 연결된 이 카르텔에 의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주가 조작을 한 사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에 관해서 이종호가 윤석열과 김건희는 우리가 결혼을 시켰다. 그래서 삼부토, 여기서 우리는 삼부토건과 이 이종호와 당시 주가 조작범들이 우리에 해당한다. 이렇게 지금 많은 증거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다양한 의혹을 체크하고 있고 말씀드린 그 강, 어, 되게 이제 중요한 의혹 제기가 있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계좌 관련성을 여러 가지로 확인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다만 도이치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계산으로 이제 계산된 게 있었는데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그게 아직은 드러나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다가 이제 정치인이 관련됐다고 해서 그리고 정치인이 어떤 누굴 만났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해당 정치인의 주가 조작 사건으로 몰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되게 엄중하게 문제 제기했다는 것들도 저희 강하게 인식, 인식하고 있고 저희가 이걸 잘못할 경우에는 금감원에 명운이 걸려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또 너무 무리해서 할 건 아니기 때문에 되게 균형 잡히게 지금 계좌를 잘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당 정무위원들은 오늘 성명을 내고 김건희 여사 계좌 관리인이었던 이종호 씨가 삼부토건 사건에도 핵심 인물로 지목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며 김건희 특검을 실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관계된 특정 세력이 연루가 됐는지, 또 윤석열 대통령과 또 김건희 여사가 연루가 됐는지 분명하게 조사를 해야 될.
자,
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 심인보 기자님께 질문하겠습니다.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취재 보도를 지속적으로 해오셨는데요.
예.
어, 김건희, 최은순 모녀와 관련해서 지금
잠깐만요. 박은정 의원님. 양쪽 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지금은 박은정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 자, 질의하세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김건희, 최은순 모녀는 어, 권오수 회장 등 항소심에서 공범들이 재판을 거의 마무리돼가는 지금 이 시점에도 두 사람에 대한 수사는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직무유기에 가깝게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어, 진행 상황이 없고 지금 최근에는 비공개 장소에서 휴대폰 빼앗기고 조사를 당했는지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오랫동안 취재해온 기자로서 이 사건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조사는 어, 아주 진작 수사 초기에 이루어져야, 이루어졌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이 어, 잘 이해가 되지 않고요. 어, 김건희 여사가 그 검찰 조사에서 이런 특혜를 받은 것, 그리고 사 년에 걸친 시간 동안 여러 차례 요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사에 응하지 않고도 무사했던 것, 이런 것들이 전부 어, 우리 국민들이, 만인들이 법 앞에 평등한가 라는 의문을 가지게 만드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아까 띄웠던 표 주가 조작 그 도이치모터스 공범 관련해서 보시면은 지금 전주라고 불리는 손모 씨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손모 씨는 자기 자본으로 스스로 투자해서 일억 원 손실을 본 것으로 나옵니다. 그 일 심에서 무죄가 됐고 이 심에서 검찰이 공소장을 변경했죠.
네.
손모 씨 등 전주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뭐 방조죄라도 처벌해야 된다고 변경을 한 것인데요. 검찰은 이제 와서 당시 투자했던 구십일 명을 모두 무더기로 전수조사하겠다고 나왔습니다.
예.
당초 이제 전주는 여섯 명만 재판에 넘겨졌죠.
예.
그런데 나머지 팔십오 명도 재판, 그 전수조사하겠다는 지금 검찰의 이런 입장은 그 김건희, 최은순 두 사람의 부당이익금이 그 뉴스타파 보도에 의하면 이십삼억 원에 달한다고 하고 있고요.
예.
이 차 주가 조작의 김건희 씨 자금이 전체 금액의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인데요. 이천십 년 시월 이십팔일 하루 거래량의 이십칠 점 육 퍼센트를 그 통장 하나에서 거래하는 녹취도 뉴스타파에서 보도를 한 적 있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심 기자님이 지금 보시기에 전체 주가 조작 금액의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김건희, 최은순 계좌 등 대형 주포 몇 명, 특히 일, 이 차 주가 조작에 모두 가담한 건 김건희, 최은순 모녀였는데요.
예.
일 심 판결문에 그것도 적시하고 있죠.
그런데 이 공모자들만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소액 투자자들 모두 조사를 하겠다는 이 검찰의 지금에 와서 이런 행태는 마치 개미들의 민심을 동요시켜가지고 실제 공범자 전주 최은순, 김건희는 처벌하지 못하도록 하는 물타기로 저는 생각합니다. 신 기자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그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조사도 어, 진작에 이루어졌어야 됐다고 보고요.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그 다른 전주들에 대한 조사는 또 이루어진 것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요.
그런데 갑자기 왜, 예, 수사 당시에 갑자기 왜 구십일 명 전체를 조사하겠다고 하는 것인지는 저는 그 배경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무척 의심스럽고 김건희 봐주기 면죄부용으로 동원되지 않을까 저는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지난 총, 지난 청문회 때 조남욱, 조성욱, 조원일, 삼부토건 소유주들과 이종호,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들은 우리라는 경제 운명 공동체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 그 국정농단 지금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김건희 특검법도 발의되어 있는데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이 사실이라는 의심스럽다는 어, 음성을 하나 보, 들려드리겠습니다. 틀어주십시오.
저는 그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하고 다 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는 다 이제 다들 뭐야 저기 그런 어떤 가족 사이고.
예. 예.
네, 지금 그 김건희 씨의 전화통화 녹취인데요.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는 다 저기 그런 가족 사이이고 가족 사이라는 것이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 우리는 가족보다 더 넓은 개념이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언제쯤 마무리해서 검찰에 넘길 건지 그 정도는 예측이 안 되나요?
이제 거의 저희가 이제
그 정도라도 이야기를 해주셔야 똑같은 질의가 계속 반복되니까 그 정도는 언제쯤 마무리해서 검찰에 고발할 거다 뭐 이 정도는 이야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뭐 조금 약간 송구스러운 얘기인데 제가 저기 임기가 유월 초인데 제가 있을 때는 최소한 처-, 처리할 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 아니, 왜냐하면 밝힐 수 없는 부분은 말씀 안 하시는 게 맞는데 그 정도는 이야기를 해주셔야 똑같은 질의가 반복이 되니까 시간 낭비를 막기 위해서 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어쨌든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삼부토건의 시세 조종 과정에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시세 차익이 백억대에 달한다고 판단하는 것으로.